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한국 연예계에 대한 흥미롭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해드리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기사에서는 두 톱스타 김유정과 송강의 다채로운 인연을 함께 살펴보자. 김유정, 송강에게 픽을 기대했지만 팬들을 놀라게 했다라는 제목은 실력파 배우 김유정에 대한 기대를 말함과 동시에 흥미로운 질문을 던진다. 질문: 송강이 동의하고 이민녀를 기쁘게 해줄까요? 우리는 이야기의 따뜻하고 유머러스한 분위기에 흠뻑 빠져 송강이 팬들에게 선사한 장난스럽고 예상치 못한 순간들을 탐구할 예정이다. 그의 장난스러운 미소는 이 커플의 매력에 놀라움과 기쁨을 선사할 것이다. 감동과 유머가 만연한 연예계에서 김유정과 송강의 여정을 함께 따라갈 흥미로운 세부 사항과 독점 사진을 놓치지 마세요. 뛰어난 우리와 함께 발견과 경험의 여정을 시작해보세요. 김유정, 송강이 데리러 올 것 기대했지만 팬들을 놀라게 했다. 한국 연예계는 유명 스타들 사이에서 감동적이고 흥미롭고 유머러스한 이야기가 탄생하는 곳이다. 소문이 무성하고 대중의 관심이 쏠리는 가운데 최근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낸 일화가 하나 있다. 바로 김유정과 송강의 관계다. 귀여운 속박. 김유정과 송강은 모두 한국에서 재능 있고 인기 있는 배우들이다. 두 사람은 예능 프로젝트에 협업할 기회를 얻었고 팬들이 늘 기대했던 귀여운 인연을 만들어냈다. 최근 김유정이 송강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며 파격적인 사건이 벌어졌다. 이 실력파 배우는 팬미팅에서 송강이 영화 속 로맨틱한 장면처럼 자신을 데리러 올 것을 기대하며 소원을 밝혔다. 송강의 반응을 기다리는 팬들. 김유정의 기대는 각종 각종 게시판과 연예 뉴스 사이트에서 순식간에 화제가 됐다. 후배 아티스트의 달콤한 기대에 송강이 어떻게 반응할지 팬들은 몰려들었다. 송강의 서프라이즈. 그러다가 최근 한 행사에서 송강은 김유정의 예상대로 장난을 하지 않기로 해 팬들을 놀라게 했다. 대신 그는 색다른 반응으로 모두를 놀라게 했고 팬들에게는 잊지 못할 장난기와 익살스러운 미소를 선사했다. 장난스러운 미소, 감정의 무기. 이 특별한 순간을 포착한 사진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퍼지며 화제가 됐다. 송강의 장난꾸러기 미소는 분위기를 편안하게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두 스타 사이의 귀여운 유대감을 형성했다. 엔터테인먼트 경마장의 순수함과 사랑스러움. 김유정과 송강은 성공적인 커리어 이면에도 여전히 청순함과 사랑스러움을 유지하고 있음을 입증했다.
두 사람의 우호적인 관계와 자연스러운 소통은 한국 연예계 분위기를 환기시킬 뿐만 아니라 시청자들에게 이들 이름의 강력한 매력을 입증한다. 아티스트와 팬, 특별한 인연. 이번 행사를 통해 아티스트와 팬의 특별한 인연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 이러한 기대와 응원, 심지어 유머러스한 순간까지 강한 유대감을 형성하며 팬들은 단순한 팔로워가 아닌 삶의 실제 참여자로 변모한다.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의 감정, 예술적 경력의 고유 마크. 김유정, 송강과 관련된 모든 행사는 창의성과 독특함의 대명사다. 이들은 화면 속 유명 인사일 뿐만 아니라 현실에서도 역동적이고 창의적인 예술가로 활동하며 예술계의 독보적인 족적을 남겼다. 미래에 대한 약속. 김유정은 송강의 픽을 기대했지만 팬들을 놀라게 했다는 두 유명 스타의 소소한 사랑 이야기이자 미래에 대한 약속이기도 하다. 연예계에서의 그들의 미래. 팬들은 이번 콜라보레이션과 그들이 참여할 새로운 프로젝트를 통해 더 많은 것을 기대할 수 있다. 팬과 아티스트의 달콤한 추억. 이번 행사는 팬들뿐만 아니라 김유정, 송강에게도 달콤한 추억으로 남을 예정이다. 이러한 만남과 장난스러운 순간들은 영원히 기억될 것이며 아티스트와 팬 사이의 친밀도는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스마일 송강의 감성 언어. 송강의 장난꾸러기 미소가 담긴 사진은 웃긴 사진일 뿐만 아니라 팬들을 향한 송강의 감성 언어이기도 하다. 이러한 미소는 보는 이들을 웃게 만들 뿐만 아니라 편안하고 포근한 분위기를 조성해보는 이들에게 긍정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킨다. 두 아티스트 모두에게 좋은 브랜드. 김유정과 송강의 특별한 인연도 두 사람의 커리어에 좋은 브랜드다. 이러한 긍정적인 상호작용은 이미지 가치를 높이고 특히 모든 프로젝트에서 전문성과 창의성을 보여줄 때 브랜드와 광고팀의 관심을 끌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협력에 대한 희망. 이번 만남은 팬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 많은 잠재적인 협업 프로젝트의 문을 열었습니다. 팬들은 김유정과 송강의 신작과 개인작을 기대하는 것은 물론 다양한 작품에서 함께 출연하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다. 김유정과 송강의 달콤하고 재미있는 여행. 김유정과 송강의 모험은 달콤하고 유머러스한 순간을 선사하며 팬들의 마음속에 기억에 남는 흔적을 남겼다. 그들은 훌륭한 배우일 뿐만 아니라 한국 예능의 세계를 탐험하는 여정에 있는 사랑스러운 친구들이기도 하다.
송강의 장난기 가득한 미소 사진이 화제를 모으며 연예계의 유쾌한 분위기를 고조시키고 있다. 이번 행사는 두 아티스트의 인연을 엿볼 수 있는 하이라이트였을 뿐만 아니라 아이돌과 팬 사이의 친밀함과 친근함을 엿볼 수 있어 팬들의 기쁨과 뿌듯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자리였다. 김유정과 송강의 관계는 새로운 문을 열고 그들의 경력을 발전시키며 독특한 예술 작품을 창조할 것을 약속합니다. 팬과 예술 애호가들은 새로운 프로젝트가 계속해서 연예계를 신선하고 흥미롭게 만들 수 있기를 바라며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유정과 송강의 독특한 관계의 특징을 찾아보세요. 김유정과 송강의 관계는 유명 아티스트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아티스트와 관객 사이의 관계의 독특함을 찾아나가는 여정이기도 하다. 그들은 사람들에게 그들의 친근함과 성실함을 믿게 만드는 확실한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현실적이고 예술적인 상호작용. 김유정과 송강의 교류는 작품뿐만 아니라 다양한 행사와 예술 활동으로까지 확산된다. 사진, 영상, 대화에서 진심과 애정이 흘러나와 팬들이 잊지 못할 특별한 유대감을 형성했다. 장난스러운 미소 송강의 시그니처 사인. 송강의 장난기 가득한 미소는 그의 유머러스한 성격의 표현일 뿐만 아니라 특유의 친밀감과 친근함의 표현이기도 하다. 때로는 그 미소가 김유정과의 감동적인 순간과 우정을 표현하는 사적인 이야기이기도 하다. 기대와 놀라운 매력적인 대본. 송강이 자신을 데리러 올 것이라는 김유정의 기대와 예상치 못한 반응이 매력적인 시나리오를 탄생시켰다. 이 행사의 모든 작은 세부 사항은 친밀감을 높이고 청중의 마음에 사랑스러운 흔적을 남깁니다. 미래 프로젝트에 대한 약속. 이러한 만남과 경험은 현재의 하이라이트일 뿐만 아니라 미래를 위한 약속이기도 합니다. 김유정과 송강의 창의성과 애정은 관객들에게 독특하고 끊임없이 새로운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선사하며 향후 프로젝트에 대한 강력한 격려의 원천이 될 것입니다. 예술적 표식 예술가와 관객의 연결. 결국 이 특별한 관계는 두 스타의 연결고리일 뿐만 아니라 아티스트와 관객 사이의 긴밀한 유대관계이기도 하다. 김유정과 송강은 기쁨과 미소, 친근함을 나누며 팬들의 마음속에 독특하고 심오한 예술적 흔적을 남기며 아티스트와 관객의 관계를 더욱 독특하고 의미 있게 만들었다. 앞으로도 두 실력파 아티스트가 만들어갈 새로운 챕터, 새로운 이야기를 많은 관심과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